안녕하세요, 손쌤입니다. 지난 시간에 구조적으로 커다란 비례 잡는 것까지 했죠. 오늘은 세부적으로 파악하기, 그 중에서도 손을 스케치해 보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 보신 분들은 아마 여기까지 보셨을 거예요. 우측 상단에 링크 올려드렸으니까 꼭 보고 오세요. 손등, 손가락 다발, 엄지손가락 이렇게 세 구역으로 동그랗게 표시를 했죠. 이 영역의 크기가 너무 틀려버리면 그 위에 세부적으로 그리기가 어려우니까 이 영역 표시를 잘해야죠. 이 영역이 작진 않은지 크진 않은지 확실하게 비교해 줍니다. 자, 여기까지 됐다면은 그 다음 첫째, 뼈의 관절 있죠. 그 관절들을 곡선으로 연결해 봅니다. 손등에서 그 다음에 손가락에서 점점 기울기가 가파라지는 거 느껴지시죠? 둘째, 대충 슬쩍 뭐 꺾임이나 관절의 느낌이나 이런 디테일한 거는 무시하고 표시만 살짝 손가락의 느낌을 살짝 그려봅니다. 셋째, 그 그려놓은 것들 안에서 둥그렇게 면적으로, 이게 뼈의 면적이죠. 뼈 하나당 하나의 동그라미, 둥글둥글 소세지처럼 둥글둥글 둥글. 흔히들 끝마디가 짧아지죠. 대체로 그래요. 손톱 있는 끝마디가 철저하게 이 면적들이 큰지 작은지 거기까지만 비교해 주는 거예요. 서서히 좁혀나가는 과정이죠. 이 상태에서 충분히 형태를 파악할 수 있잖아요. 그 다음은 자세하게 손톱도 그려주고 관절들의 입체도 살짝 표현해 보기도 하고 그림자도 살짝 그려보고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겠지만 공통적인 것은 복잡한 걸 얼마나 단순하게 파악하면서 좁혀가느냐, 이거는 다 공통적인 거예요. 단순한 형태로 파악하면서 고치는 것, 이 연습을 많이 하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. 자, 손가락을 그리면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중 한 가지, 뼈 마디를 원기둥으로 해석하는 거예요. 원기둥이 나를 정면으로 보고 있는 경우, 약간 기울어진 경우, 많이 꺾인 경우, 이 손가락의 뼈 관절의 각도에 따라서 짧아 보이기도 하고 길어 보이기도 하고, 어쩔 때는 새끼손가락이 다른 손가락들보다 더 길어 보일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 그냥 눈으로 파악하기보다 이런 식으로 입체로 해석하는 관점으로 보면 정확하게 보는데 도움이 돼요. 이 면적들이 만나는 자리에서 볼록 튀어나오거나 쏙 들어가거나 이런 관절의 모양에 따라서 외곽 형태가 많이 결정되죠. 엄지 손톱에 대한 설명인데 오리의 주둥이 같죠. 손가락의 기울기와 손톱의 기울기가 조금 어긋나죠.
간단하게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만 몇 가지 설명을 해봤습니다. 다음번에는 얼굴에서 세부적으로 해석하면서 스케치하는 걸 설명해 볼게요. 안녕!